자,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엄청난 소식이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중공업의 최성환 대표님이 지금 10대1 액면 분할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미친 소식이 지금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이 액면 분할을 추진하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결국 이 공매도를 타개하기 위한 최선의 방책이 바로 이 액면 분할이다라는 언급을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삼성중공업이 10대1 액면 분할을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앞으로 이 삼성중공업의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가 지금 나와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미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기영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주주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공매도 때문에 지금 액면 분할을 한다고? 공매도를 타개하기 위해서 액면 분할을 왜 하냐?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 액면 분할이라는 게 뭐예요? 이 액면 분할 같은 경우는 이 주식수가 결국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주식수랑 결국 액면가가 곱해져가지고 결국 이게 시총이 되는 건데, 액면가가 결국에는 낮아지면 주식수가 결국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가 사실 변하는 거는 아니라는 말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삼성중공업 액면가가 얼마입니까? 1,000원이잖아요. 근데 이게 10분의 1 액면 분할을 해버리면 액면가가 이제 100원이 되고, 주가 같은 경우도 어쨌든 주식수가 늘어나는 만큼 10분의 1의 주식수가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지금 삼성중공업 주가가 2만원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 지금 10분의 1 2,000원으로 줄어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액면 분할이 크게 도움이 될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간접적인 효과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게 거래의 단위가격이 낮아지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의 유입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러니까 개인 매수세가 결국 늘어나면 수급적으로 이 공매도의 압박이 일시적으로 좀 완화가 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주가의 변동성이 결국 확대가 되다 보니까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결국 그런 리스크적인 부분이 조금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심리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죠. 이게 분할로 주가가 이제 2만원 하던 게 주가가 2,000원이 돼버렸어. 그럼 주가가 싸 보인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더 붙을 수 있겠고요. 이때 단기적으로 공매도 세력들의 힘이 결국 약화가 되는 그런 식의 지금 방책을 삼성중공업이 지금 쓰려고 한다라는 거지. 물론 액면 분할을 한다라는 것만으로도 공매도 압력을 피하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왜냐, 공매도 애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얘네가 분할에 맞춰가지고 포지션을 분명히 조정할 거기 때문에. 그죠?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의 유입이 이제 활성화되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뭐 유동성이 증가한다라든지 단기 매수세 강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공매도 세력들의 이런 공세를 일부 좀 약화시킬 수 있는 그런 간접적인 효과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삼성전자 그랬잖아요. 삼성전자가 2018년도에 뭐 했습니까? 무려 50대 1의 액면 분할을 하면서 그때 여러분들 삼성전자 주가 50대 1만큼의 주가가 빠졌지만 그만큼 주가가 싸지면서 거래량이 막 늘어났고 그때 주가가 막 올라가줬단 말이야. 그런 지금 경영을 펼치려고 한다라는 거지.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아시겠죠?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뭐 삼성중공업이 공매도 때문에 뭐 액면 분할한다 이런 것보다도 조금 더 투자 접근성을 확대하기 위한 그런 측면도 있지 않겠나. 왜냐면 최근에 이제 물량이 좀 잠긴 듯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액면 분할 소식은 삼성중공업에게는 무조건적으로 호재로 볼 수밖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삼성중공업을 들고 계신 분들은 절대로 한 주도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이 기사 보시면 삼성중공업이 지금 실적 호조 이어서 마스가 훈풍 때문에 커지는 그룹 내 존재감이라고 하면서 지금 삼성그룹 내에서도 이 삼성중공업의 지금 입지가 커지고 있다. 그래서 보면 삼성그룹이 지금 미국 협력에 지금 새로운 소통 채널로 부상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지금 삼성중공업이 엮여가지고 같이 또 기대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까지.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도 굉장히 좋죠. 지금 조선업계에 따르면 삼성중공업은 오랜 시간 동안 적자의 늪에서 벗어나서 2023년 흑자 기조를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2023년 2333억 원의 영업이익을 거두면서 8년 만에 적자 탈출 성공했고, 지난해 이제 5,027억 원으로 115% 증가를 했고요. 올 상반기에도 지금 매출 5조 1,773억 원, 전년 동기 대비 6.1% 상승했고, 영업이익도 지금 3,279억 원, 전년 동기 대비 57% 상승을 기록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주가도 어떻게 됐다? 같이 올라와주고 있다. 거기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까지 새로운 성장 동력을 부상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근데 주주분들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근데 마스가 프로젝트는 사실 삼성중공업은 힘든 거 아니냐? 애초에 지금 뭐 미국에 거점 마련한 뭐 한화오션 이런 기업들이 조금 더 좀 우위의 포지션에 있는 게 아니냐 그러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 삼성중공업도 이미 지금 미국에 거점이 있죠. 어떤 거점? 지금 요 기사 보면 요거 지금 번역을 해드릴게요. 삼성중공업 지금 바이고와 협력해서 한국 마스가를 출시한다. 지금 미국의 바이고 마린그룹과 파트너십을 맺었고요. 그걸로 이제 미국 해군의 뭐 지원함 유지보수, 그러니까 MRO 요 사업에 같이 참여하려는 계획을 또 발표를 해줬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미국에 지금 거점이 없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미국 텍사스주에 있죠. 텍사스주에 지사가 하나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그게 생산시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게 이제 뭐 관리, 이제 영업용의 지사가 지금 미국에 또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이제 바이고 마린그룹과 지금 최근에 협력까지 맺은 상황에서 미국의 거점이 지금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뭐 자체 조선소를 인수해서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최근에 이런 파트너십을 또 구축하면서 미국 진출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우리가 좀 가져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요 최근에 요 마스가 프로젝트의 삼성중공업도 지금 어쨌든 호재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삼성그룹 내의 계열사잖아요. 그 말은 뭐야? 지금 삼성의 지금 전 세계 영향력이 얼마나 큰데, 그리고 이번에 뭐 한미 관세 협상 그런 거에서도 지금 이재용 회장이 직접 가가지고 지금 그런 협상의 좀 중재자, 이런 카드로 좀 이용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삼성그룹사 내에 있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어쨌든 수주를 받을 수밖에 없다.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지. 미국 내 활동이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미 한미 관세 협상을 통해서 조선산업은 미국과의 전략적 협상에서 지렛대 역할의 가능성을 보였다. 우리나라 정부 입장에서도 국내 조선사들과의 소통과 협력이 커지고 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수년간 삼성그룹에서 불안한 입지를 보였지만 지금은 단순한 호실적을 넘어서 새로운 경쟁력을 가진 것이다. 이런 얘기들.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런 이슈들 때문에도 삼성중공업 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제 말에 여러분들 동의를 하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삼성중공업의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그거를 말씀드리기 전에요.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에너빌리티까지 최소 2배, 많게는 3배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조만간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두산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 최소 5배 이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초대박 급등이 나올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11월이죠. 작년 11월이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지금 요 장기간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27,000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 드렸고 매도가도 제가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지금 매수가 27,000원 이하, 매도가 7만원 이상 이렇게 매도가를 잡아 드렸습니다. 그죠? 요때가 이제 11월 4일, 2024년 11월 4일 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매수 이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11월 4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번호 같은 경우도 상단에 여기 제 번호랑 똑같죠. 그래 총 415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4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요때 제가 매수가 25,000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5만원 이상으로 드렸다. 그래서 매수 이유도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4월 14일 날 요것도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요때도 발신번호 보시면은 상단에 제 번호랑 일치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는 521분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최소 그냥 뭐 3배에 가까운 상승을 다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웹문자 사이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이게 번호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500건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휴대폰으로 문자를 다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고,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라고 치시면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죠? 요거 여러분들 딱 클릭하시면 바로 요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요걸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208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MAGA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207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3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죠. 최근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줬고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작년 11월 달 요 시점을 계기로 해가지고 바닥을 잡고 슬슬 돌려나가면서 거래량이 바닥 구간에서 터져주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들어와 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이미 여러분들 보면 이미 포텐셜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주가도 한번 올라본 놈이 결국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특히나 이제 2020년도부터 해가지고 요때부터 해가지고 2021년도까지 요때가 뭐였습니까? 조선업 엄청나게 호황이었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거는 뭐다? 시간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히든 종목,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2862-7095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한화오션이나 두빌같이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나중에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까지 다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저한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10% 20% 반등 나오고 그때 가서 묻지 말고 지금 당장 구독자 선착순 500명 이벤트이기 때문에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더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차트를 보시면 지금 삼성중공업 주가 같은 경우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보시면 2023년도부터 해가지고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주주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이거예요. 야, 이거 계속 올라갈 거냐? 여기서 계속 주가 올라가는데 이거 내가 지금 들고 있어도 되는 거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일단 여러분들 갖고 계신다라고 하면 절대 매도를 고려하시면 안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삼성중공업 실적을 보면요. 지금 올해 2025년 가이던스 매출이 지금 10조 5천억 원에 영업이익이 지금 6,300억 원을 무난히 지금 달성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뭘 의미하냐면 작년보다도 훨씬 더 좋아요. 보면은 작년에 지금 2024년 매출이 지금 10조가 안 되죠. 9조 9천억 원에 영업이익이 지금 5천억 원 정도 되는데 지금 올해는 뭐다? 더 좋아진다라는 거야. 지금 네이버 쪽의 가이던스는 10조 8천억 원에 영업이익 지금 8천억 찍혀 있는데 작년보다도 훨씬 더 좋은 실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 말은 뭐예요? 실적은 더 나아지고 있다. 증가한 조업일수로 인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지금 상승하고 있고 마진율 낮은 컨테이너선 매출이 감소 등을 반영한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결국 주가는 뭐예요? 실적에 수렴을 합니다. 이런 실적이 더 좋아진다라고 하면 주가는 결국 더 올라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리고 지금 여기도 보면 삼성중공업 지금 저가 수주 잔고가 10%로 축소가 됐다라고 해요. 이 말이 뭐냐면 과거에 이제 가격 낮은 계약이 많았었던데 그런 것들이 이제 개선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높은 가격의 수주를 지금 계속해서 받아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A- 신용등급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지금 삼성중공업 주가에 좀 견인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지금 증권가 쪽에서도 목표가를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지금 최근에 하나증권에서도 주가 지금 2만 원대에서 지금 목표가 26,000원으로 최근에 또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주가 얼마예요? 21,000원이죠. 아직도 주가는 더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글로벌 선박 수요 회복, 그리고 뭐 선가 상승 추세에 있는 걸 감안했을 때 조선업은 여기서 더 올라가줄 수밖에 없다. 거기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는 사실상 덤이겠죠. 이거는 사실 이 기대감, 주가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삼성중공업도 여기에 대한 수혜를 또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고, 그죠? 주가는 더 올라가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절대 매도를 고려하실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이거 보유 X가 아니고 보유하시란 말입니다. 보유. 그러니까 지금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일단 홀딩의 관점에서 보셔라. 지금 추세도 굉장히 좋죠. 지금 우상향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삼성중공업이고, 이 추세에 따라서 계속 주가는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뭐 일봉상으로 뭐 단기적으로 5일선 깨고 이런 거 의미 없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 시총 10조, 18조가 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일봉을 보기보다도 주봉, 월봉을 보셔야 돼요. 주봉, 월봉으로 봤을 때 굉장히 견조하죠. 주봉으로도 지금 5주선을 깨지 않고 쭉 올라가고 있고, 월봉으로도 굉장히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중공업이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자리에서 매도를 고려하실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진짜 시장이 막 무너져서 이렇게 막 코스피가 이렇게 꼬꾸라지지 않는 한 삼성중공업이 여기서 빠질 이유는 저는 없다라고 봐요. 아시겠죠? 그래서 기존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보유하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오히려 지금 신규 투자를 고려하신 분들, 기영아 내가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되냐? 지금 자리에서 매수해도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냐? 거기에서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이런 매수의 신호들을 여러분들이 지표도 꼭 적용해 두시라는 거예요. 삼성중공업도 그래요. 이런 매수 신호가 중간중간 계속 나왔는데 주가는 계속 어떻게 됐어? 주가는 계속 올라왔습니다. 그죠? 최근에도 그러니까 8월 말에도 이런 매수 신호 뜨고 나서 주가는 더 올라왔다라는 거고, 이런 매수 신호만 여러분들이 잘 적용해 두면 이렇게 많이 올라온 종목에 대해서도 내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 준다라는 거예요. 최근에도 여러분들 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보면 최근에 제가 요때 뭐라 말씀드렸어? 이거 매수 신호 나왔습니다. 매수하셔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주가는 한 15% 넘게 더 올라왔죠. 그리고 뭐 최근에 뭐 삼성전자 이런 애들도 많이 올라왔는데 하고 나서 매수 신호 뜨니까 어떻게? 주가는 더 올라간다라는 거. 최근에 뭐 HD중공업 얘도 마찬가지. 얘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몇 배 올라왔습니까? 거의 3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거의 뭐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지금 벌써 3배 넘는 상승이 나왔다고. 근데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딱 추세 정배열에 들어가자마자 매수 신호 뜨고 나서 어떻게 됐다? 미친 폭등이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당장 여러분들이 이 황금지표만 갖고 있었어도 HD중공업 이거 딱 뜨는 거 봤다? 매수 들어갔으면 충분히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 파인엠텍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얘도 여러분들 오늘 지금 장중에 지금 뭐 16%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최근에도 이런 매수 신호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이런 상승이 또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흐름 좋았었던 뭐 다날 이런 종목들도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그 이후로 어떻게 된다? 이런 상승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본다라고 하면 조금 더 근거 있는 매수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작 아니냐? 지금 이거 설정해 놓은 거 조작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조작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요 신호를 일단 없애볼게요. 지금 요 신호 검색을 삭제를 하면 지금 여기 밑에 화살표들이 없어졌죠. 근데 요거를 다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지표, 사용자 검색에 요 황금지표를 딱 누르면 어떻게 됐느냐? 요거를 딱 누르면 다시 요게 생깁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요 지표가 다시 한번 생기죠. 제가 직접 만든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삼성중공업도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이런 지표 가지고 내가 다른 종목들도 같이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매수의 신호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도 꼭 적용해 두시길 제가 계속해서 권고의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형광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신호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상향 추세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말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요 황금 매수 지표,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저도 종목을 찾을 때 적극 활용을 하고 있고, 이거 여러분들 설정하시는데 1분도 안 걸립니다. 1분도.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뭐 50대도 있고요, 60대도 있고요, 70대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혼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웅문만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2862-7095로 여러분들 황금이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값들 파일로 정리를 해놨고, 제가 이거 직접 설정하는 영상 자료까지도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텔레그램에는 여기 올려놨거든요. 지금 골든 타점 신호 설정 PDF 파일로 올려놨고, 지금 영상 길이도 이거 1분도 안 돼요, 여러분들. 요거 설정하는 거 1분도 안 되니까 여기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862-7065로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나 텔레그램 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전화번호 010-2862-7095로 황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방법 PDF 파일과 영상까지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